원피스를 준비했습니다. 원피스가 요즘에 또 밈이나 관련된 것들이 엄청 재밌다 그러더라고. 루피 샹크스 명장면. 고마워 루피, 마키씨한테 전부 들었다. 임마 울지마, 사나이잖아. 그치만 샹크스 파리. 야 울지마, 남자잖아. 하지만 샹크스 내 파리. <laughs> 울지마, 사나이잖아. 하지만 루피 내 파리. <laughs> 목이. 그만 울어, 사나이잖아. 하지만 하지만 링링 파리. <laughs> 얘가 빅맘이라고. <laughs> 다른 애가 <laughs> 파리 바게트. 하지만 샹크스 파리 파리 김육. <laughs> 로저 드디어 나타났다네.
저는 불꽃유도로 출전하는 스카실경한테지. 로저, 보고 있는 겐가? 드디어 나타났다네. 조이는 보이가. 두둥.
스모커 드림 모음. 스모커라고 있는데 그 초반에는 약간 루피의 주적으로 나왔죠. 뒤로 갈수록 너무 병신새끼라는, 뭐 상대가 안 되는 애라는 게 드러나가지고 스모커 너무 저평가임. 에이스랑 아오키지 공격 동시에 막을 정도의 실력인데 <laughs> 이건 스모커가 아닙니다. 얘네 둘이 그냥 부딪혀가지고 기화작용이 일어난 걸 스모커라고 지금 부르고 있는. 뭐? 죽으면 일 계급 특진시켜준다고? 중장으로 살지 마라. 대장으로 죽는 거다. <laughs> 그것이 니네 할버지한테 유일하게 속죄할 수 있는 길이다. 해군 중장 잡아왔어요. 얼마예요? 얘도 무장색 쓰나 보네. 아. 삼 단 아이스크림이다. 이런 이런 그렇게 달리다 떨어뜨린다. 퍽 철퍽. <laughs> 스모커 중장. 아. 대장 됐네. 삼 단 스모커다. 이런 이런 그렇게 달리다 떨어뜨린다. 아, 아 스모커가 아이스크림 대형님.
<laughs> 미안하다. 내 바지가 스모커를 먹어버렸구나. 다음엔 아카인으로 사거라. 스모커 죽이고 열매 팔면 오억 정도 나올 듯. 요즘엔 쓰레기도 버리려면 돈 드는데 열매 처분값 감안해야 더 싸야 되는 거 아님? 잡은 쪽에서 오억을 내야 됨. <laughs> 로저도 견문색 개쩌네. 스모커 미래 보고 비웃음. 몽게몽게 열매 개사기 맞음. 스모커 사기당했음. 야, 난 진짜 개세졌구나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 진짜 진짜 병신새끼가 됐습니다. 원피스에서 제일 불쌍한 새끼. 우리 할아버지의 이름을 걸고 녀석을 신세계에서 처치한다. 스모커 할아버지. 할아버지 왜 팔아가지고. Super unlucky 김전일. 오다의 참을 수 없는 욕망. 그러니까 에드워드 위블이라고 흰수염 아들로 나오는 캐릭터거든요. 이번에도 제대로 나왔는데, 아, 그 멋있긴 한데 슬슬 미형 캐릭터도 좀 넣어야 하지 않을까요? 음, 자 됐지? 가타구리라고 완전 간지였어요. 이야, 멋있는데. 어우, 답답해. 이게 디자인이지. 그래도 새 에피소드 들어갔는데 좀만 더 멋있는 캐릭터들 뽑아주시면 안 될까요? 하... 와노쿠니에서 그래서 예쁜 애들 좀 나왔죠. 와, 이겁니다. 이대로만. <laughs> 이 정도는 유쾌하지? 네, 뭐 매력 있네요. 그대로 이인자는 간지나게 아시죠? 킹, 얘가 카이도 해적단. 어, 역시 이인자는 멋있네요. 지존 초. 옛날에 익룡은 이렇게 사랑했어. <laughs> 씨발. 장난 장난. 어, 간지나네. 와, 진짜 잘 뽑혔는데요? 하나 더 있어. 니카니카 열매. 와, 이거죠. 이제 최종장 들어가니까 이대로 계속 가시죠. 그래, 새 에피소드니까. 오, 작화가 훌륭하군요. 이런 반발이 있을 텐데. 진짜 지립니다. 반응도 좋네요. 이대로 더 밀어붙... 아, 못 참겠다 이제. 네? 좆까. <laughs> 참느라 괴로웠다. 오토쿠 씹딱 새끼들아. 해방. 좆같이 좆같이 열매의 능력자 오다 에이치로 작가입니다. 에이스가 쓰레기인 만화. 에이스를 해방시키자고 도주를 하는 건가? 어처구니 없는 쓰레기 집단이구만. 흰수염 해적단. 하기야 선장이 그 모양이니 당연한 일이겠지. 흰수염은 결국 지난 시대의 패배자일 뿐이니까. 취소해라 방금 그 말. 뭐하는 거야 에이스. 저건 단순한 도발이라고. 무시하고 가자. 이거나 이, 이 저 녀석의 아버지를. 에이스. 이 시대의 이름이 바로 흰수염이다. 광. 크악 으 뜨거워. 포트거스 아니 골디 에이스 이제 끝이다. 그만 죽.
잠깐, 네 말이 맞다. 흰수염은 쓰레기다. 나도 알고 있어. 해적 주제에 가족놀이나 하는 이인자 늘탱이 따위 그런 장난질에 어울리고 싶진 않았지만 어쩔 수 없었어. 그게 선장이니까. 에, 에이스, 너 지금 대체 닥쳐. 노망난 노인나의 주제에. 당신 같은 이인자는 죽여버려. 콩, 콕. 어, 나이가 들으니 귀가 조금 어두워진 것 같구나. 아까 하던 말 다시 말해봐라, 에이스. 아버지 미안. 아카이누를 방심시키려. 꽤나 즐기곤 흰수염 이제마저. 아카이누님 <laughs> 보십시오. 밀신모자 루피를 잡아왔습니다. 후, 넌 내가 본 해적들 중 최고의 쓰레기다. 에이 쓰레기. 원피스 최악의 민폐 캐릭터 도넛맨 포트거스 디 에이스. 엥? 사왕 간부 무시하시나요? 아니 에이스 멋지잖아요. 일단 이 새끼 전적 사왕 이 번대 간부 vs 스모커 무승부. 그냥 사왕의 수치인 새끼. 물 밖에서 징베랑 오 일 맞짱 무승부. 흰수염한테 백 연패. 아오키지 무승부. 야마토 무승부. 검은 수염한테 개처맞고 일 패. 아카이누 일 패. 크게 졌죠. 도넛 됐죠. 통합 전적 영승 사무 백이 패. 그냥 개등신 새끼. <laughs> 이걸 이렇게 계산하는구나. 진짜 해적 만화. 저 녀석 남의 배에서 패기 남발이라니 정말이지 예의라고는 눈꽃만큼도 찾아볼 수 없군. 아버지께서 명령만 내린다면 저런 몰상식한 놈 박살을 내줬을 텐데. 빨간머리 이게 다 무슨 짓이냐. 적의 배라면 이 정도는 당연한 게 아닌가? 인성 수준 제거하죠 아버지. 냅둬라. 저 녀석은 예전부터 쭉 막대먹은 녀석이었다. 둘이 술 마시기 시작하죠. 뭐냐, 밍밍한 게 술 맛이 전혀 안 나잖냐. 설마 무알콜이냐? 노스블루에서 가져온 특제 술이요. 살짝 밍밍하지만 익숙해지면 맛있어. 그나저나 그 왼팔 누구에게 내줬나? 아픈 과거지만 말하겠소. 이스트블루의 후샤마을에 살고 있는 자페수에게 물어뜯겼소. 그라라라라. 무장색이나 견문색은 엿바꿔 먹었나 보군. 그건 중요한 얘기가 아니요. 검은 수염을 쫓는 에이스를. 어디서 무슨 소리 안 들리냐? 네 현상금 떨어지는 소리. 그라라라라. 이거 대화로는 안 되겠군. 노인네를 치긴 싫지만 나야말로 외파리를 치는 게 꺼려지는군. 그라라라라. 컥 컥. 갑자기 왜 내 놈이 먹은 그 술 노스블루산 특제 맹독. 이게 우리 해적단의 싸움 방식이다. 진짜 해적 만화네? 음. <laughs> 원피스는 악마의 열매 설정 신경 쓰면 지는 거임. 힘, 힘 열매 힘을 강하게 만들어줌. 그리고 그냥 무능력자의 주먹. 얘가 가프라고 루피 할아버지 뻘 되는 앤데 아무 능력자가 아닌데 섬을 지금 이번에 주먹 한 방으로 부셔가지고 이제부터 니는 힘, 힘 인간이여. 아무 과일이나 <laughs> 가져다 주며. 이 열매 왜 맛있지? 원래 악마의 열매는 맛이 되게 없어야 되는데 <laughs> 밈이 되어버린 악마의 열매. 위하하, 최고잖아 힘입 열매의 능력. 바제스가 들어올린 산의 크기, 물론 크기는 엄청 큰 게 맞다. 하지만 조즈가 집어던진 빙하의 크기, 가프가 던진 거대 철구 사이즈, 전투력이면 몰라도 순수 완력만큼은 능력 없이도 괴물 같은 애들이 계속 나왔기 때문. 힘입 열매는 특수한 초인계 열매라서 수영도 가능하지. 제하하하. 젠장 티치 니가 좋아. 사실 검은 수염이 쓸만한 열매 못 구해준 게 미안해서 대충 맛없는 과일 하나 주면서 힘입 열매라고 대충 둘러댄 건데 플라시보 효과로 진짜로 그걸로 파워업한 거임. 거망은 진짜 씨발새끼네. 힘입 열매 같은 건 고대의 악마의 열매 도감에는 실려있지 않다고. 제하하하. 도감에도 없을 정도로 귀한 열매였다니. 선장 그 정도로 귀한 열매를 나에게. <laughs> 위하하, 선장이 준 이 힘입 열매 정말 좋은걸? 제하하하, 그렇지? 씨 뭐지? <laughs> 음, 도플라밍고. 지금 <laughs> 도플라밍고가 임펠다운이라고 원피스 세계관 감옥에 갇혔거든요. 감옥 간수장이 마젤란이라고 여기 있는데 이바밍고 감기 조심해라. <laughs> 미젤란 부서장님 오랫동안 빌어먹게 신세 많이 졌습니다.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보고 싶을 거다 제기랄. 힘들다 힘들어. 아, 너무 웃었더니 아.